안녕하세요. 제겐 하나뿐인 단짝이 있습니다. 어느 날 전 그 단짝과 놀고 있었어요. 그런데 걔는 저를 맨날 괴롭히고 부려먹어요. 그래서 단짝이랑 놀면 너무 답답해요. 단짝을 끊고 싶지만 이미 단짝 책에 단짝 끊지 않기 라고 적어버렸거든요. 단짝은 자기한테 필요한 게 생기면 저에게 다 시키고 저한테 맨날 뭘 사달라고 하는 거 있죠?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고 자꾸 쌓이다 보니 너무 답답해요. 저 이제 어떡할까요? 좀 도와주세요. 우리 익명의 달밤님에겐 달언니가 충격요법을 쓸게요. 미리 <laughs> 사과할게요. 하지만 정신이 번쩍 드시길 바랍니다. 달밤님, 시녀예요? 그건 친구가 아니에요. 시녀예요. 달밤님이 자꾸 받아주니까 만만해서 자기 멋대로 행동하거나 악의는 없지만 달밤님이 다 받아주니 너무 편해서 그러는 걸 수도 있어요. 달밤님이 의사표현을 제대로 해보세요. 싫어. 왜 맨날 나만 사? 네 일은 네가 알아서 처리해. 라고요. 싫으면 싫다. 귀찮으면 귀찮다. 의사표현을 해야 앞으로 사는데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. 달밤님이 나이가 먹고 성인이 되어서도 의사표현을 제대로 하지 않고 우물쭈물 넘어가면 분명 달밤님의 상냥함을 이용해 먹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. 의사표현은 확실하게.